설명 좀 해줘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카메라입니까?
이름.
700D 200.
그 다음 이거는?
2 200D.
어? 자세히 봐봐. 가까이 와서 봐봐.
6 20 200.
읽어봐.
200D.
2, 2, 20D.
2요?
이거는?
20D.
이거는?
100D. 이거 줘봐.
응, 100D.
읽어줘볼래?
이건 뭐야?
읽어줘봐.
몰라?
9 이거 좋아.
펜탁스.
헤타스 리코.
응.
카메라 리코. 삼성 카메라 리코. 소니.
배터리 없다 이거.